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리플과 가상화폐 시장의 큰 이슈 중에 하나였던 이 금리, 그쵸? 이 금리 인하 관련해서 연준의 파월 의장은 5회 연속으로 금리 인하를 하지 않고 동결을 하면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는 금리 인하를 하지 않고 동결을 했다라는 건 가상화폐 시장의 악재, 그쵸? 이 악재가 아닌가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 금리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사태의 방법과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미 연준 금리 5연속 동결을 했다라는 내용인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 연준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거듭된 금리 인하 압박에도 기준 금리를 또 동결을 했는데, 연준은 이날까지 이틀간 개최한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즉 FOMC 결과를 공개한 성명에서 이같이 밝혔는데, 이로써 이제 연준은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 이후에 개최된 5번의 FOMC에서 5회 연속으로 금리를 동결을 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제 암호화폐가 일제히 하락하는 모습도 보여줬는데, 자, 뭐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리플 등등등 한때 이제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었는데, 이는 연준의 금리를 동결한 데 이어 파월 의장이 관세가 인플레이션에 미치는 영향을 더 봐야 한다라며 아직은 금리 인하를 고려하지 않고 있다라고 밝혔기 때문으로 풀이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말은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조금은 부정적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오히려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일단 먼저 이제 부정적인 이슈는 유동성 확대 기대감에 대한 감소라 볼 수가 있는데, 자, 금리, 그쵸? 이 금리 인하를 한다라는 것은 돈이 풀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돈이 풀린다라는 것이고 위험자산 즉 코인에 대한 투자가 증가할 것인데, 반대로 금리를 내리지 않게 된다라면 시장에는 돈이 덜 풀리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쉽게 말해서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된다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고금리가 유지되면은 안전자산 즉 뭐 국채, 그쵸? 국채나 또 뭐가 있을까? 예금, 그쵸? 이 예금의 수익률이 어떻게 높을 수가 있는데, 이 코인 같은 경우는 고위험 자산이기 때문에 덜 매력적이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시장은 이제 곧 금리 인하 시작할 것이라고 기대했는데 연준에 아직은 이르다 시그널을 준 셈이고, 그렇다 보니까 코인을 포함해서 전체 시장이 단기적으로는 어떻게 실망 매도로 반응을 했다라는 건데, 자, 근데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될 것은 이게 꼭 나쁘기만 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연준이 금리를 더 올리지 않고요, 동결, 그쵸? 동결을 했다라는 점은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고점금리는 지나갔다는 인식이 지금 강화가 되고요. 인플레이션이 잡히면 결국 인하는 시간 문제라는 기대감, 모멘텀이 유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항상 주가라는 거는 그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거고 떨어지는 이유는 그 불확실성 때문에 떨어지는 건데, 일단 단기적으로 이 불확실성 때문에 매도가 나왔으나 이제는 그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 오히려 기대감이 살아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코인 시장을 일시적으로 눌릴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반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는 오히려 지금이 매수를 하기 좋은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관점이고, 지금 뭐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이제 파월 의장을 압박을 하잖아요. 저는 오히려 이게 뭐다? 쇼다라고 보여지는 관점이에요. 쇼다라고 보여지는 관점이고, 둘이서 어떻게 보면은 말은 하지는 않지만 암묵적으로 짜고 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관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뭐 해야 된다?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구간이 어떻게 박스권 라인이 만들어질 거다. 그러니까 4,000원에서 대략 4,500원 구간이겠죠. 4,500원 구간에서 이제 박스권 무빙을 보여주다가 매도 압박이 점차적으로 줄어들게 되면은 그때부터 다시 한번 이 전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구간 4,200원 구간에서 4,000원 구간까지는 오히려 매수 찬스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상승 관점으로 볼 때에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여기 상단 채널이죠. 요 위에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줘야 이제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보여줄 수 있고, 만약에 이제 다시 한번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꼬꾸라지게 된다라면 4,000원짜리 retest 하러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때는 우리가 오히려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